자, 다 같이 앞에 한번 볼게. 봐봐. 요렇게 정리하고 갈게요. 일 번 선지의 별표, 얘가 매력적 오답. 이 번 선지가 정답입니다. 이게 분별이 됐으면 지문을 제대로 읽은 거고, 분별이 안 됐으면 지문을 제대로 읽지 못한 거예요. 그렇죠? 자, 지금부터 it이 반대하는, 거부하는 개념은 무엇인가? 여기에 대한 정보 찾아보도록 할게. 사회 인류학자와 문화 인류학자가 열띤 토론을 벌이고 있습니다. 네가 맞니? 내가 맞니? 열띤 토론을 벌이고 있어요. 뭐에 대해서? 이 개념들의 차이의 차이점들에 대해서가 아니라 분석적 우선순위에 대해서 열띤 토론을 벌이고 있는 거야. 야, 사회적 치킨이 먼저일까? 아니면 문화적 달걀이 먼저일까? 너가 봤을 땐 뭐가 먼저인 것 같아? 라고 하면서 내가 맞아, 네가 맞아 이러면 토론을 벌이고 있는 거죠. 답이 있는 질문이에요? 없는 질문이에요? 답이 없는 질문입니다. 너희들 치킨이 먼저인지 달걀이 먼저인지 알아요? 모르죠. 이게 토론해봤자 답이 안 나오는 질문이에요. 그쵸? 영국의 인류학은 사회적인 것이 우선한다라고 강조해요. 분석적 우선순위의 틀을 둘 때 사회적인 것이 우선한다라고 하는 거지. It assumes that 뭐라고 가정하냐면 사회 제도가 문화를 결정한다. 그리고 사회의 보편적인 영역들이 각각의 특수한 제도들에 의해서 표현된다라고 가정합니다. 바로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 볼게. 미국의 인류학은 뭘 강조하게 돼요? 문화적인 것을 강조하게 돼요. 이것은 이렇게 가정한데 문화가 사회 제도를 형성하고 결정짓는다 라고 가정하게 된대. 왜? 문화가 중심이니까. 문화가 모든 걸 결정짓게 되는 거예요. 다음 문장 가볼까? It does not assume that. 이것은 that 이하를 가정하진 않습니다. 자, 요 표현 밑줄 쳐봐. 이것은 that 이하를 가정하지 않습니다. 미국의 인류학은 that 이하를 가정하지 않는데. 자, that까지만 밑줄 쳐, 얘들아. 빈칸 문장 한번 가볼게. It rejects the notion that. that까지만 밑줄. 이것은 that 이하라는 개념을 거부합니다. 이 두 문장이 사실상 무슨 문장이야? 똑같은 문장이에요. 그쵸? 그럼 잘 봐봐. there부터 시작해서 domains까지 꺾어서 묶어봐봐. there부터 domains. 세상에는 보편적인 사회 영역이 존재한다는 걸 거부해요, 받아들여요? 거부하겠죠. 왜? 문화마다 사회가 달라진다라고 이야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도 똑같아. 모든 사회 제도가 보편적으로 이해될 수 있다는 걸 거부한다고. 그럼 빈칸에 들어갈 말은 뭐가 돼야 돼?
보편적으로. 요 말이 빈칸에 들어가 줘야 된다고. 그쵸? 보편적이라고 하는 말은 특수하다, 특수하지 않다? 특수하지 않다는 말과 똑같습니다. 그쵸? 얘는 같은 말로 특수하지 않다. 요 말과 같은 말이에요. 요 선지를 찾아줘야 됩니다. 일단 선지 내려가기 전에 남은 문장 조금 더 읽어볼게. 보편적이다 라는 걸 받아들이지 않아요. 대신에 각각의 사회 영역을 경험적으로 발견하기를 희망해. 보편적인 것이 아니니까 경험적으로 다 다르게 발견하는 걸 희망해. 무슨 측면으로서? 각각의 사회가 가진 자기 자신만의 분류 scheme, 체계가 있을 겁니다. 각각의 사회의 독특한 체계가 있을 거야. 그게 뭐래? 밑줄 Its culture. 각각의 문화라고 하는 사회 자체만의 분류 체계가 있을 거야. 그 체계에 따라서 사회 영역이 다 달라진다라고 보는 거죠. 즉, 그 결과 이 미국의 인류학은 that 이하라는 개념을 거부하는데 사회 제도가 보편적으로 뭐와 관련 없이 문화나 맥락과 관련 없이 이해된다는 걸 거부하게 될 거라고. 선지 일 번 문화와 관련 지어서 말 돼 안 돼? 안 되죠. 이 번 자신의 맥락 옆에 쓸게 괄호치고 문화. 문화와 고립돼서 문화와 별개로 이해될 수 있다는 걸 거부할 거야. 같은 말로 무슨 말이야? 이퀄 표시하고 이렇게 쓸게 보편적으로. 이 번 선지는 보편적으로 이해된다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정답 몇 번? 이 번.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자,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요약해서 정리 시작할게. 지금부터는 조금 편안한 마음으로 들으시면 되겠고요. 편안한 마음으로 들으시되 내가 놓친 부분은 없는지 확인 사살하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일 번 문제는 제가 여기 빈칸이 포함된 문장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하나하나 좀 해석을 해드리면서 일 번 문제를 넘어가도록 할 거야. 자, 빈칸이 포함된 문장은 이렇게 돼 있죠. The primary difference, 주요한 차이가 존재하는데 무엇과 무엇 사이에? 도덕성과 현명함 사이에 주요한 차이점이 존재하는데 그게 뭐냐면 in the latter case, 후자인 현명함 속에서는 장기적인 이득들이 한 개인의 현명한 주체성을 통해서 이득을 취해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반대로 전자인 도덕성의 경우에 장기적인 이득은 타인의 주체적인 행동을 통해서만 가능해진다는 거죠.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한 개인의 상호적인 이득이라고 하는 건 확보될 수 있어요. 누구 덕분에 확보되는 거야? 다른 사람의 주체적인 행위를 통해서 확보가 되는 거야. 즉, 그 사람이 도덕적인 규범을 준수해줘야만 내가 이득을 볼 수 있는 구조인 겁니다. 자, 이 번 문제. 우리가 무엇이 되어야 하는가? 여기에 대한 의견, 즉 윤리학에 대한 의견은 권위를 상실하게 되는데 뭐랑 같은 말? 방황하고 혼란을 겪는다는 말과 같은 말. 요 정도 체크하시면 되겠어요. 자, 삼 번 문제.
빈칸이 포함된 문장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진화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어떠한 뇌를 부여해 주게 되었다고. 뭐 할 수 있는 뇌? auditory roaming 할 수 있는 뇌를 부여하게 되었고 이것은 bias, 편향이자 에러, 오류였다. 이렇게 정리하는 게 맞습니다. 자, 사 번. 수학과 관련된 그리고 과학과 관련된 지문인데 대립적 개념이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었어. 수학적 정확성과 그에 반대되는 수사학적 애매모호함. 요 대립관계를 이해하는 게 가장 중요한 지문이었다. 과학자가 수학을 버린다면 얘는 더 이상 과학자가 아닌 거예요. 자, 오 번 문제. 그의 통찰력이라고 하는 건 이제는 now 너무 멀리 떨어져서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다가온 거겠죠. 한 발자국 바로 앞에 다가와서 받아들여지게 되었다. 이 뜻입니다. 자, 육 번 문제. 수학, 어, 수학과 음악 사이의 공통점을 제시하고 나서 그 다음에 but을 터뜨렸습니다. 뒤에는 뭐가 나와야 돼? 차이점을 제시하는 표현이 나와줘야 돼. 자, 칠 번 문제. adaptation은 적응이란 뜻이 있고 두 번째 소설을 영화로 각색한다라는 뜻이 있다라고 했었죠. 자, 팔 번 문제. 사진술 이전에. 그러면 여기에 대한 직접 근거는 다음 문장. 요 한 문장으로 볼 수 있고, 자, 반대로 볼 수 있는 근거는 뭐가 있어? 사진술 이후의 내용을 가지고 꺾어서 빈칸에 넣어줄 수가 있겠다고. 구 번 문제. Thus 통문장 빈칸. 뭘 넣어줘야 돼? 주제를 넣어줘야 되는 통문장 빈칸 문제입니다. 십 번 문제. That is는 지문 전체, 바로 앞문장에 대한 무슨 진술? 재진술 표현. rather는 앞문장 부정문, 뒷문장 앞문장과 같은 내용 연결. 됐죠? 자, 십일 번 문제. 탈진실이라고 하는 거, post-truth. 두 번째, not so much A as B. A가 아니라 B다라는 표현. 마지막 십이 번 문제, reject가 별표였었다. 여기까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출력물 나눠줄 준비를 하는 동안 잠깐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